뭐야? 클리어 데이터, 데이터를 저장해, 저장하시겠습니까? 십일 번. 아니요? 이거 뭐야 이거? 잠시만. 정오가 조금 지났을 무렵 회색빛 하늘 아래. 이 게임 초반인데? 다 리제로야 다시? 안돼 안돼 안돼. 자, 어디부터 잘못된 거지? 구 번 세이브로. 아씨, 게리가 죽었잖아. 게리의 손에 라이터가 들려있다. 라이터를 가져간다. 들고 있는 물건이 많아서 가져갈 수 없다. 그만둔다. 캔디 버려. 게리가 준 캔디를 먹었다. 라이터를 빌렸다. 게리 저거 못 깨우는 건가? 여기 뭔데? 가시덤불이 길을 막고 있어 지나갈 수 없다. 라이터로 불태워볼까요? 오! 아... 일단 세이브. 저 십이 번에 세이브 됐죠? 어? 이브 뭐 하는 거야? 어째서 어떻게 이 방에 들어온 거야? 여긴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부탁이야. 빨리 나가줘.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서 여기서 나가. 어, 나가버렸다. 저 세상으로. <laughs> 분명 내가 먼저 도착한 것 같은데. 문 아니야 여기? 떼어낸다, 찢는다, 태운다. 저 유리가 날카로우니, 날카로우니까 태워야지. 이브 부탁이야. 그만해. 아, 싫어.
어? 너무 좀, 어, 잔인한데? 종이를 태운 재 같은 것과 팔레트 나이프가 떨어져 있다. 메리. 파란 인형이 웃고 있다. 메리의 그림이었던 거야? 여러 가지 책이 쌓여있다. 캔버스에 마네킹 그려져 있다. 어딘가에 풍경사진이 남아있다. 크레용으로 글이 쓰여있다. 모두는 손님들을 불러서 같이 사는 게 좋은 것 같은데 난 내가 밖으로 나가서 그대로 거기서 살고 싶어. 그치만 내가 나가려면 밖에 누군가에 바, 바뀌지 않으면 안 되는 것 같아. 빨리 누군가가 와주지 않을까. 빨리 누군가가 와주지 않을까. 게리랑 바꿔서 밖에 나간 거야? 근데 왜 주인공이랑 자매가 됐지? 기억 조작한 건가? 크레용으로 그린 그림이 있다. 죽였어, 메리. 어디로 나가 이제? 잠시만. 게리는 게리 구하고 와야지. 양동이에 물 담아가지고 게리. 아, 근데 꽃이 없는데? 꽃이 있어요. 꽃이 없는데. 잠겼어? 사람이 어, 의리가 있어야지. 그래도 게리가 힘을 이거 주워가지고 꽃잎을 게리 입에 물려주면 살아나지 않을까? 넌 여기가 좋은갑다. 어. 행복하게 살게. 너 네 몫까지 열심히 살게. 메리 시체도 보고 가자. 아, 잠겼네. 미안해. 적자 생존이란 말도 있잖아. 저 그림에 들어가지 않는다 누르면은 또 외톨이 이브 엔딩이 뜨겠죠. 게리 같은 건 잊어뿌리고 밖에, 바깥 세상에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우리의 추억 잊지 않을게. 영원히.
뛰어들어. <clears throat> 이브, 어? 오, 야, 너 이 자식 살아있었냐고. 정말이지 찾았잖아. 혼자서 멋대로 가버리다니. 뒤를 따라가겠다고 말했잖니. 아휴, 걱정했잖아. 아이, 진짜 혼자 도망가려고 했는데. 씨. 그건 그렇고 이브 출구를 찾은 것 같아. 이쪽이 아니고 저쪽이야. 같이 가보지 않겠니? 자, 이브 이쪽으로 오련. 아, 그래? 가자. 이브는 역시 착한 아이네. 자, 그럼 가자. 아, 길 언제 찾았냐? 길 없던데? 자, 어, 외톨이 이브? <laughs> 저 뭐야? 짜가리였어? 저거? 게리 저거 게리 맞아? 게리가 이브 납치해가는 로리콘 엔딩이야? 기, 그림 속으로 뛰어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이 게리도 쓰러졌고 메리도 쓰러졌는데 누굴까? 아까 그거는. 이브, 네가 하는 말 하나도 안 들려. 싫어. 어째서야? 나 어째서야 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 그림을 통해서 돌아갈 수 있다고? 그렇다는 보장이 어디에도 없는데? 자, 가자. 이리 오련. 이브! 업규. 뭐라고 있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 땡땡땡의 세계. 그래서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가면 이 그림이 사라져 있습니다. 얘네들 대사는 똑같은데, 아, 아까 전에 그거 한번 보자. 그 귀여운 여자아이를 만났다는 그 이상한 아저씨. 응? 잊혀진 초상. 잠들어 있는 남자 그려져 있다. 이브. 게리잖아. 여기 있었구나. 정말 찾았잖니. 역시 날이 여기 역시 같이 다니자꾸나. 모처럼 모두 같이 왔으니. 그렇지. 다 보고 나면 아빠에게 마실 것이라도 사달라고 할까? 그래, 그렇게 하자꾸나. 저기 저 사람 낯이 익어요, 엄마. 이브 얼른 오렴. 얼른 오렴.
그 세계에 갇히면은 그림이 되는구나. 잊혀진 초상 엔딩. 이것도 해피엔딩이라서 해피엔딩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이게 십이 번? 기억을 잃었으니까 슬프지도 않지. 아, 그럼 나 어디부터 잘못된 거야? 아, 아, 나 어디부터 잘못된 거지? 게리랑 일단 같이 있어. 여기부터 잘못된 건가? 열쇠 줍고 메리 만나고 장미꽃을 아, 메리가 이, 아 뭐야 메리에게 하, 꽃을 주지 말자. 그래, 그러면 게리의 장미와 바꿀래? 게리의 장미는 파란색이잖아. 난 파란색이 더 좋아. 게리, 이런 거 거절할 수 있을 리가 없잖아. 알았어, 내 장미와 이브의 장미 바꿔줄게. 다, 메리가 오기 전에, 열쇠 줍기 전에 저 인형한테 먼저 말을 걸어서 장미를 먼저 받아냅시다. 얘였나? 얘인가? 누구지? 이브의 빨간 장미를 들고 있는 인형이. 아, 이거 해피엔딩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메리, 게리, 이브 전부 다 탈출하네. 아, 메리는 못 나가나? 자, 셋 중에 두 명만 나갈 수 있긴 한 것 같아요. 야, 나만 이게 장미가 안 보이나? 아.
아, 이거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옛날에 칠 번 세이브였던가? 게리가 방에 들어가지 않는 거. 여기. 여기서 이거 죽고 저 귀신이 뜨기 전에 여기가 분기점인가 보다. 그래서 문 잠긴 거 확인하고 여기부터 잘못된 것 같은데. 배를 갈라. 탈출 빨리 가자. 어? 아니, 문이 안 열려. 랜덤이었어? 저기 잠시만요. 아! 시간을 거스르는 자. 열쇠 있는 인형이 랜덤이었구나.